대홍수, 티저 예고편 공개, 김다미, 인류 위한 선택. 디스패치는 임영주 기자, 그쪽이 새 인류를 만들어야 한답니다. 박해수. 하룻밤 사이 내린 대홍수로 인해 위기에 빠진 시민들을 비췄다. 주인공들도 나왔다. 인공지능연구원 안나, 김다미 분, 는 아들 자인, 권은성 분, 과 평범한 아침을 보냈다. 이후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졌다. 빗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것. 시시각각 차오르는 물을 피해서 자인을 업고 대피했다. 그 사이 거대한 파도가 아파트를 덮쳤다. 인력보안팀 희조, 박해수분 가 등장하며 긴박감이 커졌다. 그는 안나를 구조하는 임무를 부여받았다. 안나와 자인을 옥상으로 이끌었다. 예상치 못한 난관이 있음을 예고했다. 안나가 내가 어떻게 혼자 가느냐고 눈물을 쏟았다. 대홍수 속 그에게 주어질 임무를 궁금케 했다. 대홍수는 SF 재난 블록버스터다. 대홍수가 덮친 지구 마지막 날, 최후의 희망을 건 이들이 물에 잠긴 아파트에서 사투를 벌이는 이야기다. 김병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. 올해 나올 기대작 중 하나다. 한편 대홍수는 오는 12월 19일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다.